그 꿈속에서는 벽도 그냥 통과가 되었던 거죠. 어, 그래서 제가 여기에 침대, 하얀 깨끗한 침대가 있는데 침대는 왠지 좀 병원 침대예요. 어, 그래서 있는데 여기에 어, 꿈속에 나오는 분들은 대부분 아는 분의 모습으로 나올 때가 많아요. 근데 아는 분이 아닌 거죠. 일 인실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뒤따라와서 아는 분 모습이니까 뒤따라와서 아, 왜 여기 혼자 계시려고 하지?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어, 손으로 이렇게 잡아가지고 어, 한쪽 발에 아, 여기 말고 딴 데 가자고 그랬더니 음, 그 모습을 여기에서 어, 수녀님께서 이렇게 어, 음, 저를 이렇게 어, 제가 이렇게 음, 있으니까 어, 저를 보시고 어, 또 제가 이렇게 음, 데려가니까 그 모습을 웃으면서 이렇게 음, 이렇게 보시다가 또 얼굴을 이렇게 돌려서 제가 이쪽으로 갈 때 또 보시고 어, 되게 온화하고 포근한 음, 얼굴이셨어요. 되게 편안해 보이시는 분. 어, 살짝 통통하셨고 얼굴 피부가 하얗셨어요. 연한 회색. <laughs> 그리고 이 모자도 어, 수녀복도 다 연한 회색이었어요. 근데 키가 엄청 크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데리고 어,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이렇게 가가지고 이쪽으로 갔거든요. 근데 거기가 여기라고 해봐요. 그러면은 음, 이쪽 방 지나서 조금 지대가 높은 이쪽 방이 있었단 말이에요. 거기가 음, 이렇게 또 네모나게 또 방을 만들어 보면은 아, 아는 분이 아니에요. 그 두 분을 어, 혼자 계시지 않게 이렇게 같이 이렇게 어, 저는 여기 놀러 온 줄 알고 뭐 숙박하는 곳인 줄 알고 어, 이렇게 음, 쉬시게 하고 저도 여기서 다음날 제가 일어났거든요. 일어나서 음, 잘 계신가 일어나셨나 하고 보시, 봤거든요.
어, 사람은 어디 가고 없고 이렇게 이렇게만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엄청 맑은 물 같은데 물도 아니고 젤리 같은 느낌인데 펄이 들어가 있고 반짝반짝 하면서 투명하고 푸른 물인데, 맑은 물인데, 여기는 진짜 가정집 느낌으로 나왔었거든요. 근데 이쪽이 요만큼이 화장실로 보였기도 했어요. 이쪽 부분이. 근데 음, 다음 날에 제가 일어났을 때는 또 그렇게 그렇게 보였던 게 또 안 보이고, 요거 안 보이고, 어, 또 그냥 또 한 공간이고, 어, 한 침대 세 개. 근데 제가 이렇게 일어났고, 음, 이랬던 상황인 거죠. 푸른색 부분이, 물 부분이 다른 곳과는, 그러니까 저 물 속에 제가 손을 넣었으면 다른 차원에 들어갈 것 같은? 왜냐면 침대면이 물이 있으면은 침대면이 보일 거란이에요. 근데 그게 아니었거든요. 이 꿈 기록을 안 할까 하다가 어, 수녀님이 꿈속에 나온 게 처음이에요. 그래서 한번 기록해 보았어요.